기억도 안 나. 아, 이렇게다. 이렇게죠. 나 그거 못 보는데요. 아니, 내 꿈의 악기예요, 트럼펫이. 하는 거예요.
아, 절대 안 되지.
아,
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 할 줄 알아요, 근데? 왜 할 줄 알아요, 근데?
육군 군악대 출신.
나도 해볼래.
예, 딱구.
응. 어떻게 잡는 거야?
육군 특전사군악대 출신 호른. <laughs> 네, 6개월 불어넣기 때문에 기억도 안 난다면서요.
어떻게 잡는 거야? 아, 이렇게, 그런가? 아, 이렇게다. 이렇게죠.
응. 고, 고.
아, 있는데.
아, 근데 원래 브릿지가 더 좋아요.
그치.
빡세게.
아니지.
힘 빼고.
이런 건?
Of our dream
이러고 표정 이러고 나올게.
in defense
짜, 둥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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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, 둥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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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, 둥둥, 둥둥, 짜, 둥둥, 빠바, 빠바, we will be.
of our dream. 아, 이거 있는데.
아, 빼, 그냥.
오케이.
그 뒤에.
아, 2절은 없구나.
어.
그 막사요.
아, 2절이 없어요. 2절에는 이거 없고 1절에는 이거 있었어.
그래. 그래.
아,
그런 다음에 그거를 이제 브릿지로 빼는 거지.
그거 어디다 넣으지?
브릿지 따로 있어요.
아, 있는데. <laughs>
아, 근데 원래 브릿지가 더 좋아요, 형. 원래 브릿지가 더 좋아요, 형.
있는데 원래 <laughs> 브릿지에서
응.
그럼 그냥 막 꾸겨 넣는 거죠.
아니야.
네, 원래 브릿지에서.
원래 브릿지에서
응.
이걸 또 이 구다리를 넣을 데가 없을까?
있죠, 있죠.
아니, 근데 브릿지랑 와 이거랑 느낌 비슷해서 브릿지 그냥 그대로 냅둬도 될 것
그럼 너 2절에.
네.
같아. 응.
아니야, 1절에 넣어야 돼요.
아, 그러면은
넣어서 1절에 넣어야지.
그래, 1절에 넣어야 돼.
아, 들어봐. 1절 <laughs> verse 보내고 2절 그 와 있지.
응.
거기부터 리얼 드럼이 들어올게. 그럼 뭔가
아,
2절? 2절에 없다니까요. <laughs> 없어요, 2절에.
아, 그러니까 1절 빼고 2절 넣고 거기부터 들어온다고요?
그래. 거기서 빌드업을 해가지고
2절을 해서 브릿지에
터트리는 거지.
2절 사비 때 그냥 와 하고 After my hell 하고 풀려서.
박살 내고 브릿지 나오고.